안녕하세요. 한자삼락의 심연진입니다. 한자삼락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아, 오늘은 십일월의 마지막 날이에요. 어, 오늘 마무리 잘 하시고 또 내일 십이월 일일 잘 맞이하시기 바랍니다. 그럼 제가 준비한 거 시작할게요. 이거는 그럴연, 뭐 그러하다 이제 이런 얘기인데, 이 그럴연에 대한 설명을 드리자면, 그러니까 일단은 두 가지는 꼭 기억을 해 두셔야 된다는 거. 그러니까 이미 전에도 설명을 해 드렸었지만 앞에 있는 건 이건 달월이에요. 근데 하늘에 뜬 달이 아니죠. 왜냐하면 두 개를 놓고 봤었을 때 왼쪽에 오면 이거는 하늘에 뜬 달이 아니라 고기나 신체를 나타낸다 그랬어요. 그러면 여기에서는 달월이 뭐냐면 고기, 고기를 나타내는 거고, 이거 고기 육자잖아요. 그죠? 고기. 그 다음에 옆에 있는 거 이거는 뭐 개견, 이거는 개. 그 다음에 점 네 개 있는 거는 이렇게 생긴 거는 원래 불화. 불화인데 아래 올 때 이렇게 연화발, 그래서 음, 불을 뜻한다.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러면은 아, 우리가 보통 고기를 먹기 위해서 만약에 소고기, 돼지고기, 닭고기 뭐 이런 얘기할 때, 그럼 만약에 우리가 돼지고기를 찌개거리, 그러니까 김치찌개를 먹는다고 치면은 이게 어떤 때 보면은 털이 뾰족뾰족뾰족 이렇게 다 이렇게 깎이지가 않아서 뾰족뾰족 나와 있을 때가 있어요. 그러니까 돼지나 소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쉽게 말하면 뭐 예를 들어 쉽게 표현한다면 면도식으로 한다 그러면은 개는 태운다 그래요. 물론 지금은 애완동물을 많이 키우고 우리도 이제 지금은 뭐 개고기를 먹고 이런 거 거의 없어졌어요. 근데 이거는 과거 옛날에 만들어진 글자니까, 그리고 옛날엔 이런 일이 있었던 거니까 그 글자 풀이상, 자원풀이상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그럼 뭐냐면 이 개 고기는 불에 끄슬려야 맛이 그렇다, 자연스럽다 이런 얘기예요. 그러니까 다른 거는 이렇게 깎는데, 털을 깎는데 이거는 털을 태운다 이제 이래요. 그래서 또 저, 또 이렇게 어렸을 때 보면은 이런 거를 그 동네에서 봤던 기억이 나는데, 그건 또 옛날 얘기고 벌써 뭐 거의 뭐 오십 년 뭐 이렇게 된 그 옛날 이야기니까. 근데 지금은 거의 뭐 집집마다 이렇게 뭐 몇 집 걸로 하나씩, 한 집은 다, 다 이렇게 애완동물을 키우니까 이런 거는 이제 거의 볼 수가 없는 거죠, 사실은. 그래서 이거는 다시 말씀드리면, 자, 개고기는 불에 끄슬려야 맛이 그렇다, 자연스럽다, 뭐 이렇게 뜻풀이가 그래요. 그러니까 뜻풀이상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제가 그렇다는 게 아니고.
아, 자, 그래서 이거는 뭐 당연하다, 아니면 자연, 자연이 아름답다. 그러니까 있는 그대로, 그대로를 말하는 거잖아요. 그죠? 천연, 뭐 아니면은 과연, 네 말이 맞다 할 때 과연 할 때도, 아니면 우연히, 뭐 홀연히 사라지다, 뭐 이런 얘기할 때 다 이 그럴 연자를 쓴다는 거 기억을 해 두시고요. 그다음에 지읒으로 넘어갈게요. 이거는 법전. 다른 말로 이거는 책, 책전이라고도 해요. 책. 그러니까 책은 책인데 뭐와 관련돼 있다? 법과 관련돼 있는 책이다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이 글자 같은 경우 무슨 경전, 사전, 뭐 딕셔너리 할 때 그 사전, 아니면 축전을 보낸다, 뭐 의전 활동을 한다, 뭐 이럴 때 쓰는데, 이 위에 있는 건 원래 뭐냐면 옛날에는 책이 종이로 시작된 것보다도 대나무, 이렇게 나무에다가 글씨를 써서 이거를 그 줄로 엮어서 그걸 쫙 펼쳐보기도 하고 또 다 보면 이게 돌돌돌 말기도 하고, 이제 이 모양을 말하는 거예요. 쭉 펼쳐 있는 걸 말하는 거고, 그 다음에 이 밑에 이 여덟 팔 모양은 그 책꽃, 책꽂이에 책이 쭉 이게, 어, 이게 돌돌돌 말려 있는 이런 책들을 갖다가 펴놨었을 때 이렇게 책꽂이에 꽂혀 있는 그 책을 한번 연상을 해보세요. 그러니까 그런 게 책상 위에, 그러니까 이거는 책상 다리라 생각하고 책상이라 생각하고 그 위에 책이 꼽혀져 있는 모습이다. 근데 그 책이 무슨 책이다? 이렇게 법과 관련된, 그래서 왜 무슨 육법전서 뭐 이런 거 할 때 전, 아니면은 뭐 국어사전, 영어사전 할 때 그 전자를 이거를 쓴다는 거. 그래서 우리가 보통 보면은 이, 이 법전 그래서 했을 때는 말 그대로 우리가 왜 이렇게 법과 관련된 한자가 상당히 많은데, 이거는 그런데 책, 주로 책과 관련돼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왜냐하면 이거는 책전이란 뜻이 있기 때문에 그러는데, 그 책꽂이에 꼽혀 있는 책과 책상과 책상 다리를 연상을 한번 해보시면은 이거랑 많이 이제 비슷할 거예요. 그죠? 그랬을 때 여기는 법전, 그다음에 책전. 그래서 우리가 뭐 고전 음악이다 할 때도 저, 이 전자 이거를 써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치읓으로 넘어가서 이제 제가 준비한 거는 이제 이게는 도울찬. 자, 이 도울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먼저 선이 두 개가 나왔잖아요. 그럼 뭐냐면 우선 먼저 도와야 될 때 우리가 조개패는 같은 거랑 섞여서 나오면은 보통 그 돈과 관련돼 있는 게 있다고 그랬어요. 그죠? 그러면 내가 누군가를 돕는다 했을 때 돈을 준다든가 아니면 돈의 가치가 될 만한 걸 준다든가, 근데 이거를 말하는 거예요. 그러면은 예를 들어 이제 이렇게 겨울이 되면은 또 그런 그 어떤 그 불우이웃돕기 성금이라든지 뭐 이런 거 많이 내잖아요. 성금을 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어 다들 거의 도시가스 쓰는데 뭐 연탄을 떼는 집이 있다. 그러면 연탄을 기부한다든지 뭐 이럴 때 그러면 그 집은 연탄을 안 사도 되는 거예요. 이미 기부를 했으니까. 그러면 기부한 사람은 돈의 가치가 될 만한, 그 사람 입장에서는, 도움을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연탄을 사야만이 구입할 수 있는 거니까 그만큼 연탄 살 돈이 굳는 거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그 연탄은 곧 돈인 거예요. 그렇게 따지면 그 사람 돈이 굳었으니까. 그런 것처럼 돕는다 했을 때 돈의 가치가 될 만한 거 아니면 돈을 이제 준다. 이제 이런 얘기고. 그러니까 우선 먼저 내가 생각할 때 저 사람이 도움이 필요하다 그러면 일단 그 도움이 필요하다 그러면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을 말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돈, 일단은 돈 아니면 돈의 가치가 될 만한 거. 만약에 그 집이 돈이 없어서 쌀을 못 사 먹는다. 그러면 쌀을 사다 준다든가. 그러면 그 사람은 쌀을 살 돈이 그만큼 안 들어가니까 돈의 가치가 되는 거잖아요. 쌀이라는 거는. 그랬었을 때 도울찬. 그래서 뭐 어디 어디 뭐 협찬한다. 아니면은 뭐 찬조한다. 뭐 이런 거라든지 아니면 근데 이거는 그 찬반, 찬성하느냐 반대하느냐 이런 뜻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그 반대가 이거는 돌아올 반, 돌이킬 반 할 때 뭐 돌이킬 반 아니면 돌아올 반 할 때 찬반을 결정하자, 이렇게 찬성한다라는 뜻도 있어서 뭐 제 의견에 찬성합니까? 반대합니까? 이럴 때 찬반으로 결정하자 뭐 이런 얘기할 때 서로 반대가 된다 이런 얘기예요. 그래서 우리가 한자 공부할 때는 이런 동의어나 또 반의어 이런 것도 기억을 잘 해야 되고, 그 다음에 자원풀이도 잘 생각을 하시면 획이 많아도 그 스토리를 연상하시면은 어려운 게 없어요, 사실은. 자, 그러면 오늘 제가 준비한 십일월의 마지막 글자는 이렇게 그럴연, 그 다음에 법전, 또 도울찬 이 세 가지를 준비했습니다. 지금까지 한자삼락의 심연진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